장미 삽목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떤 것은 위에 하얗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고 어떤 것은 처리가 안 됐습니다. 생육 상태를 비교해 본 것입니다. 보시면 실리콘 처리한 것들은 대부분 싹이 잘 올라왔습니다. 하지만 실리콘 처리하지 않는 것들은 싹이 올라올 생각을 않습니다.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가운데 저것도 그렇습니다. 똑같이 삽목을 했는데 싹이 안 올라옵니다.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삽목 시 반드시 상부에 실리콘 처리해 준 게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